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가 아궁이 바로 옆 공간인데 이 암탉하고 수탉 두 마리가 계속 이쪽에서 뭔가를 하고 둥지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행동을 암탉이 계속해서 오늘 제가 자리를 치워서 이 서클에다가 솔잎을 놔가지고 해줬거든요. 근데 암탉이 저렇게 자리를 잡고 나니까 그래도 수탉이 가지를 않고 계속 옆에 지키고 있네요. 며칠 전부터 하우스 앞쪽에 그, 어, 문을 달기 위해서 문을 세워둔 그 공간에서 둘이서 뭔가 <laughs> 속닥속닥속닥 계속 뭔가를 하더니 그 자리가 마땅치 않았는지 또 여기, 여기가 다른 짐들로 채워져 있었거든요. 그래서 신문 하나 있는데 그걸 계속 발로 헤집고 그 눈치가 둥지를 만들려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치워서 이렇게 해줬더니 여기 자리를 잡네요. 여러분 끝까지 암탉 옆을 지키는 이 수탉을 응원해 주세요. 사람보다 낫죠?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